자, 이메일입니다. 자, 아무개, 그러니까 아무개에게 썼네요. I represent the 그 다음에 store chain을 대표합니다. Which is 현재 과정입니다. 어떤 과정이냐면 제품 range를 뭐 하는 과정이냐면 이거 형태 문제네요. 확장, 아, of 다음에는 ing 제품 규모를 확장하는 현재 과정에 있습니다. 포함하고자 새롭게 개발된 그 나무를 포함시키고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carrying 하는 것. 특정 회사의 애플 saplings를 뭐 이게 묘목 같은 거죠. In our stores 우리 가게에. 그리고 이러한 뭐가 그래서 여기서 정답이 variety 좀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것이 스웨덴에서 비롯 그죠? 비롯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연락을 했습니다. Association 협회에. 그리고 협회는 추천을 했습니다. 당신의 apple nursery 그 묘목장을 우리에게 추천을 했습니다. 당신의 웹사이트에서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. 당신이 그 제품을 여기서는 일단은 동사 have 동사 앞에 그 꾸며주는 거니까요. quite는 꾸며줄 수 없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철자가 어떻게 되는 거죠? 철자가 이게 ever. Ever 같은 경우 토익에서는 거의 나오면은 동사 수식 관련된 부사로 나오면은 거의 정답에서 제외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그 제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, 네, 당신이 그 제품을 재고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indeed가 정답일 것 같은데요. 예, indeed가 실질적으로 초기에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구입하는 거 작은 saplings를 아까 saplings의 그 샘플을. 그리고 146번 문제. 그러나 예, 우리는 원합니다. 더 큰 주문을 하고자 합니다. 앞으로는 이렇게 정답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당신이 할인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? 대량 구매에 대해서. 네, 그렇게 해서 146번 정답을 선택을 해줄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정답이 inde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으로는 거의 나오지는 않는데요. 여기서는 정답으로 나왔습니다.